네, 금방 돌아왔고요. 마을 상태는 비슷하고 요 로얄 챔피언만 일 레벨 더 올려서 십사 레벨까지 만들어놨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는 십삼 홀 공중조합을 보여드렸었죠. 이번에는 쉬운 지상조합도 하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년 전에 올린 영상 중에서 팔지진 골통발 조합이 있는데 요거를 제가 정말 맛있게 썼던 기억이 나거든요. 오늘은 요즘 트렌드에 맞게 유닛 구성만 살짝 바꿔서 팔지진 예티 마녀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전체적인 유닛 구성은 예티 여덟 개, 마녀 열 개가 메인이고 시즈머신은 통나무 발사기를 챙겨준 조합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지진을 쓰는데 왜 통발까지 챙기냐라는 질문이 나올 수가 있는데요. 그 이유는 크게 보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지금처럼 센터홀 배치를 공략하는 경우에서 자주 나오는데, 이렇게 지진 내방으로 홀에 데미지를 주면서 벽을 열고 통발을 넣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겠죠? 그렇게 되면 투입한 통발의 데미지만으로도 홀까지 제거가 가능해지는 장점이 있어서 통발을 챙겨가고요. 두 번째 이유는 홀 끝에서 들어가는 경우에 나오는데, 기본적으로 통발이 홀 근처까지는 가준다는 전제로 투입하기 때문에 안에 있는 유닛으로 확실하게 홀까지 정리가 가능해져서 조합의 안정성이 올라가기 때문에 통발을 챙겨가시는 게 좋습니다. 오케이, 조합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지금 보이는 구 번 배치부터 공격 시작해볼게요. 설계는 먼저 지진 내방으로 여기서부터 요정도 임페방까지 열어줄 거거든요. 그렇게 해주면서 본대 병력들을 일자로 넣었을 때 고르게 안쪽으로 진입할 수 있도록 만들어줄 거고요. 통발은 여기서 붙여주면서 홀 근처까지 보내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지진 내방은 여기 퀸 쪽부터 투석기방, 홀방에 걸치게 사용을 해주면서 본대 병력 아니면 통발에서 나온 병력으로 홀이랑 투석기 쪽까지 전부 잡아보려고 합니다. 본대를 투입하는 팁은 보통 예티랑 마녀를 사이드 쪽에 먼저 한두 마리 붙여주고요. 킹, 퀸, 워든이랑 통발, 나머지 병력들 전부 가운데로 들어가고 마지막에 로챔을 넣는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번에도 그런 방식으로 들어가 볼 거고, 초반에 좀 독특하게 로얄 챔피언이 밖에 빠져있기 때문에 이쪽에는 헤드헌터 한번 넣어주도록 할게요. 네, 공격 들어갔고요. 먼저 지진부터 사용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진 내방은 말씀드린 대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주고요. 다음 지진도 미리 깔아줄게요. 요렇게 홀방이랑 투석기방 열어줍니다. 그리고 여기는 월바 한번 더 사용을 해주고 마녀로 사이드 길정리부터 들어갈게요. 한 마리 더 넣을까? 이렇게 두 마리 넣어주고, 열두 시 쪽은 방타도 있죠? 이럴 때는 예티 넣고 마녀 두 마리, 예티는 한 마리 더 넣겠습니다. 그리고 남은 애들 쭉 넣어줄게요. 자이도 넣고 마녀 다 넣고 킹, 퀸, 워든 통발 들어가고요. 헌터 대기합니다. 헌터 지금? 아, 잠깐만, 내 마녀 한 마리 죽었네? 그리고 요 조합은 무적 같은 건 좀 빨리 써도 상관없습니다. 병력들 뭉쳐있을 때 써주는 게 가장 베스트가 되고, 분노는 지금 써도 되고 홀 쪽에서 써도 돼요. 지금 중앙 쪽에 화력이 좀 뭉쳐있기 때문에 여기 깔아주겠습니다. 그리고 킹스킬 눌러주고요. 얼음은 이제 홀 쪽에서 쓰면 되겠죠? 그리고 로챔도 사이드 쪽에 붙여줄게요. 자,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이거는 워든이랑 어, 임페 쪽 한번 얼려주고, 통발에서 병력들 또 나오죠? 얘네로 홀 잡아주면 되겠다.
홀을 얼릴까? 투석기를 얼릴까? 홀을 얼리겠습니다. 아이고, 근데 턴에 돈다. 그리고 챔스킬. 그래도 홀 짜리겠죠? <laughs> 그냥 일자로 밀면 돼. 엄청 간단한 조합입니다. 제가 지금 완전 베스트 컨디션으로 들어간 것도 아닌데 뭐 거의 다 박살 나고 있어요. 야, 근데 왜 홀 안 잡혔냐? 아, 이러면 분노 좀 늦게 쓸걸. <laughs> 잠깐만. <laughs> 너무 자신만만하게 하고 있다가 살짝 지금 애매한 상황 됐네? 여기 사이드 잘라줘야겠다. 완파 안 나올지도? 홀 한 대 치면 잘리긴 할 텐데. 아, 잠깐만. 퀸스킬 써주고. 야, 어? 이걸 완파 못한다고 내가? 첫판 mistake. <laughs> 엄청 민망하네. 오늘 조합 알려드리려고 영상 찍는 건데 첫 판은 팔십 퍼센트대에서 마무리가 됩니다. 두 번째 판은 좀 잘해볼게요. 요거는 아까 보여드렸던 센터홀 배치죠. 공략법은 먼저 지진 내방으로 홀에 데미지를 주면서 요쪽을 열어줄 거고요. 통발은 이쪽으로 굴러갈 겁니다. 그리고 월브는 열두 시 쪽에 한번 써주고 여기다가 예티랑 마녀 넣어줄 거고 나머지 애들은 전부 요쪽에서 넣어보려고 해요. 그리고 월브 한 개 남은 거는 이쪽 벽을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기까지 월브가 뚫리면 또 여기로 가고 여기로 가고 마지막으로 열두 시 쪽으로 내려가는 전 방향에서 예티들이 내려갈 수가 있겠죠? 아, 맞다. 그리고 지진 네 방 남은 거는 홀 잡히고 나서 상황 보면서 요쪽에 쓰거나 이쪽에 쓰거나 둘 중 하나에 사용을 해주도록 할게요. 네, 이번에는 실수 없이 잘 해보겠습니다. 먼저 지진 네 방. 자, 요렇게 네 개 쓰면서 홀에 데미지 주고요. 나머지 네 아껴줍니다. 그리고 월브 들어가고 예티랑 마녀 두 마리, 예티는 한 마리 더 넣을게요. 자, 그리고 예티 넣고 바바킹, 자이 넣고 나머지 예티 뒤에 마녀 쭉 둘러주고요. 퀸, 워든, 통발 넣고 월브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월브는 열렸다. 오케이. 자, 안쪽으로 가고 있죠? 그리고 통발이 홀에 데미지 주기 시작합니다. 이번에는 홀 잡히고 나서 무적 써야겠다. 분노 홀 쪽에 깔아주고 거의 통발만으로 홀 날라갔어. 무적 아껴도 되고 로얄 챔피언은 오른쪽에 넣겠습니다. 지진 요쪽에 써야겠다. 영웅 쪽으로 갈 수 있도록 열어줄게요. 이제 통발에서 유닛 나오면은 걔랑 같이 무적 써주고요. 슈미 쪽에다가 독 깔아줍니다. 싱그림표 얼리면서 로챔 살려주고, 자, 헌터만 잘 나오면 돼. 로챔 쪽에 그냥 얼음 다 쓸까? 다 써야겠다. 얼려주면서 싱패 마저 자릅니다.
잘라주고 챔스킬. 그래, 이게 정상인데. <laughs> 아니, 이 조합 엄청 센데 제가 첫 판을 너무 말아먹어가지고 좀 안 좋아 보일 수도 있겠는데요. 이거 이러면은 파밍해서 몇 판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 판은 무난하게 일 분 삼십 초? 일 분 사십 초 만에 완파 갖고 옵니다. Good shot! 네, 센터홀 배치 공략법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열 시 쪽에서 갈 거고요. 지진 네 방 요쪽으로 열어주고 한 개 더 써야 되죠? 나머지는 홀을 맞춰주겠습니다. 요렇게 홀 데미지 거의 반 정도 들어갔고요. 사이드 쪽에 마-, 어, 예티랑 마녀 좀 넣어주고, 월브는 지금 거의 쓸 일이 없긴 한데 이쪽에 뚫어줄게요. 다시 사이드에 예티랑 마녀, 여기 예티 한 마리 더, 예티 한 마리 더, 그리고 자이 넣고 킹, 퀸, 워든, 나머지 예티, 마녀, 통발 넣고 들어가겠습니다. 이번에 아마 통발로 홀이 잡힐 거예요. 확실하게 잡힐 것 같긴 한데 조금 더 대기를 해주고요. 헌터 한번 넣고 이번에는 무적 빨리 쓸게요. 분노는 좀 아껴주다가 어 잠깐만, 야 이거 일드 나오네? 그래도 홀 날라가죠? 예티 쪽에다가 분노 주고 킹스킬, 독타 쪽으로 로챔 넣겠습니다. 거의 통발만으로 홀 날렸어. 근데 저 일드를 잘라야 되는데 <laughs> 아니 일랭교, 야 파밍인데도 클성이 있네. 일드 쪽에다가 얼음 쓰긴 좀 애매하고 그냥 자르겠습니다. 다행히 로챔이 잘라줬고요. 얼음 같은 거 안 써도 되겠는데? 이번 배치는 아처타워랑 대포 한두 개 정도는 공사 중인 배치긴 했죠. 그래서 저도 그에 맞게 얼음은 안 쓰겠습니다. 자, 남은 거 헌터까지만 넣어줄게요. 이런 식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조합 강력하죠? 센터홀 진짜 잘 깨요 이거. 그리고 다음 파밍에서 안티 배치 아까 못 깼던 그런 유형 배치 있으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킹스킬 쓰면서 마무리! 돈도 쏠쏠하게 벌었다. 야, 파밍이라 그런지 비대칭 맵 찾기도 힘들다. 일단 요거라도 들어가 보겠습니다. 홀 끝이면은 두 시 쪽에서 들어갈 거고요. 우선 첫 번째 지진 네 방은 요런 느낌으로 병 여는 느낌 진입각 만들어주고요. 두 번째 걸로 홀의 데미지를 좀 주겠습니다. 요렇게 쓰면 될라나? 자, 그 다음에 월버 한번 써주고 여기도 한번 써주고요. 진입각은 다 됐다. 그리고 자이 넣고 마녀 두 마리, 자이랜다. 예티 넣고 마녀 두 마리, 세 시 쪽에는 예티 한 마리 더, 그리고 쭉 넣어줄게요. 쭉 마녀 다 넣고 킹, 퀸, 워든 통발까지 굴려줍니다. 통발을 홀 근처까지 보내는 게 목표예요.
이제 헌터 한번 넣어주면서 킹 쪽으로 보내고요. 무적 타이밍은 어, 야, 워든아 좀 붙어봐. 오케이, 지금 무적. 자, 그 다음에 분노는 홀 쪽에서 깔겠습니다. 최대한 홀로 갔을 때 이거 일단 킹 한번 살려주고 분노, 그리고 홀이랑 싱글임페 올릴게요. 로챔 들어가고, 지금도 보시면 통발이 홀이 좀 멀리 있었지만 거의 근처까지 와서 터지죠. 보통 요런 식으로 운영을 해주셔야 됩니다. 제가 아까 들어갔을 때는 뭔지 모르게 조금 꼬였어. <laughs> 그런 일이 잘 있진 않은데, 그래서 아, 아까 보여드릴 때 좀 잘했어야 되는데 조금 아쉽긴 하네요. 아이고, 퀸스킬 말하다가 좀 놓쳤다. 그리고 헌터 한번 넣고, 네, 요렇게 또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조합 운영법 어느 정도 이제 감은 오시죠? 실제로 한번 연습해서 써보시거나 클전에서 실전에서 써보시면은 어, 확 좋다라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이전에도 이렇게 비슷하게 완파를 많이 했었는데 어, 지금 예티 마녀로 조합 바꿔도 여전히 강력하네요. 오케이, good shot. 와, 뭐야, 연구 언제 끝나 있었지? <laughs> 아니, 이건 못 참죠? 바로 들어가서 엘릭서 일단 되는 대로 자이랑 월브 광부 있는데 월브 눌러주겠습니다. 오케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영웅 업글이 진짜 확실히 좀 오래 걸리는 느낌이 있는데 다음에는 그래도 로얄 챔피언 정도는 십오 렙 찍고 오도록 할게요.